가득 차 설레이는 이 가슴에 사랑을 쓰려거든 연필로 쓰세요. 지우개로 깨끗이 밝은 나라의 꿈 같도다.
자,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야, 좋습니다.
그때
나.
그분들 나오신 거 아니야? 헬스 헬스?
환상의 해피야.
아, 멋있다.
더 목소리
그 순간은 행복할 거야. 오늘 밤에 아무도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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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가락 하트
우리 집에 들어가 있더라고요. 자, 그 집이 그렇다니까. 눈빛이 그 집이 그래.
수맥이 좋은가 보다.
약간 임영웅 세권
수맥이 좋아. 하는 보는구나. 예. 아, 웅세권이야. 예. 받기 싫어도 가져가야
가져갑니다.
가져가야
되나요?
싶은 걸. 어디야 누나가 딱이야 내 눈에 딱이야 딱.
주인공.
그 집안.
이제 다시는 우우 는 밝아호 저 푸른 하늘을 날아기는 깃발을 우후.
예! 100점! 혼란스러우신 것 같아.
혼란이 온 것 같아요.
야, 귀가 너무 접힌 거 아니야? 일로 와봐. 그렇게 하는 거야?
토끼 쫓아야 되는 거 아닐까요?
보실보실해 네가.
아, 그러네.
진짜 사람이 많이 달라졌다.
고동에 정하네요 순정을 받.
이거 100점이지.
과연
영탁의 점수. 아, 오늘 연락이 안.
누가 이겼어?
야, 이러면 임영웅입니다. 자, 임영웅이 저요?
나오세요. 네.
여러분 코러스 해주셔야 돼요. 루루루.
바람 속으로 걸어왔어요.
좋아, 좋아, 좋아요.
알겠지.
아, 예.
과연? 괜찮아요.
96점입니다. 것 같고.
<laughs>
저는
오늘만 이겼지요, 이겼지요.
예, 예. 그렇습니다. 아, 2등 냉장고 가져갑니다.
냉장고로 갑니다.
일단 냉장고.
냉장.
자, 유닛 대결 시작하겠습니다. 민호, 영탁, 영웅, 동원.
엔딩만 맞춰. 이게 없는데 추억하는 의미에서 댄싱 퀸.
그러면
Oh my.
춤을 춥시다.
오. 야.
사랑을 준비하고 춤을 춥시다. 춤을 춥시다. 밤이 새도 아리랍니다.
셋, 넷.
어려워 마세요. 창피해 마세요. 두려워 마세요.
골치 아픈 하루일 모두 다 잊고서 나의 정열의 음악
리듬에 맞춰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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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게 오세요. 그대 오늘 여자
댄싱 퀸.
예. 아, 근데
아니 그 중간에 내 댄스 브레이크였는데 그걸 뺏어갔어요.
그러니까.
<laughs>
야, 아, 굿즈 많이 받은 건데.
네.
많이 받은 거예요.
자, 트롯맨 6 90.
9, 8, 9, 9, 차이.
자, 100점. 자, 점수가 얼마나 나왔을까요?
100, 100.
안 돼.
좋습니다.
대박이에요.
뭐야?
점이 있어. 점이 있어.
점오야?
점.
오픈!
플러스 1.
임영웅 4. 자, 예.
나 찍었어요? 아,
자, 요거
네, 패딩.
오케이, 오케이.
봤습니까?
이제 뭐지?
아니.
이건 좀 심하지 않나요? <laughs> 오케이, 알겠습니다.
받아줘요.
블루투스.
받아준대요.
그러면 먼저. 아, 예. 아, 자. 야, 한인재 잘했어, 잘했어. 자, 이제 임영웅이 좀 다급해집니다.
자.
뭐야? 뭐야? 영원한 사랑이라고.
하하하.
뭐야? 몰라. 영원한 사랑이라고. 뭐야? 몰라.
맞았어, 이제 맞았어, 이제 맞았어요.
이제와 생각하니 꿈이었더라.
그렇죠, 그렇죠.
아는 게 그런 거겠지. 꿈인지 생신지 깨운 세월 웃지도 못해. 꿈이든 생시든 세월아 날 두고 너 먼저 가거라.
자, 점수! 점수 확인합니다. 아! 소금을 왜 놓친 거예요?
아니, 이게
아하.
예.
노래를 제가 듣기만 해봐가지고.
네.
예.
아하.
예.
올겨울 따뜻하겠네요. 네.
못 볼 사람.
예. 주신 이 트롯맨들 앞으로도 더 많이 사랑해 주시고.
언제든지 찾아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너무 귀여워.
알 수 없는 너의 그리움 남아있는 나의 깊은 미련들.